어, 이 집은 그 집에, 집 앞, 집 안에서 보는 야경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realtor가 사진을 정말 잘 못 찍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저희가 봤을 때는.
발로 찍었어요. 발로 찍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앞에 여기도 되게 그 낮은 거, 그 높이가, 아니, 그 그렇게 깊지 않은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은. 수심이, 수심이.
예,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응.
여기 보면 그 이제 여기 뭐냐 의자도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여기 보트도 보이죠? 보트도 보이고,
이렇게 펜스도 있다.
예, 여기 큰 이, 이게 보트 같은데 이 사진으로 잘 안 보여.
아니야, 이건 차예요. 이건 차예요.
아, 차.
네.
요게 해먹 같이 보여요. 해먹 알아요?
네.
예, 해먹 같이 보이고 요 앞에 그 베란다가 약간 있고 앞 베란다가 있고 그네 의자도 있고
그네, 그 그네 의자도 있네. 팔?
앞에서 그냥 이 뭐 경치를 즐기려고 경치가 이러니까 이런 경치를 매일 보는데 어, 저희가 예전에 엠프레스라는 지역에서 살 때 거기에서 그 집 앞에서 펼쳐지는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 뒤로, 뒤로 보이는 풍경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계속 기억에 남아요.
음.
그래서 아, 집 앞에 풍경이 어, 좋은 거가 어떻다라는 거를 저희가 조금 알게끔 됐고, 아, grocery가 멀고 일자리가 멀다라는 게 어떻다라는 것도 조금 이제 깨닫고 느끼게끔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풍경이 좋으면 실제로 진짜 매일 힐링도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진짜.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것도 있죠.
예. 예, 그래서 막 스트레스 받거나 막 이럴 때 이렇게 보면 예, 기분이 되게 좋아지고 진짜 실제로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 좀 이렇게 빡빡한 데서 운전을 하고 이렇게 바쁘게 이렇게 살다 보면 이렇게 좀 치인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을 아무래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발로 찍었어요.
<laughs> 사진이 흔들렸어요.
응, 그냥 발로 찍으셨어요. 분명 예쁜 집인데.
예, 뭐 그냥 멀찍이에서 찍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음.
아, 안 흔들린 사진 하나 있네요. 예, 굉장히 앤틱해요. 그 이제 이 집주인분이 어, 나이가 좀 그 연세가 좀 있으신 분 같아요.
아니면 앤틱을 좋아할 수도 있죠.
예, 앤틱을 좋아할 수도 있는데,
그럴 것 같네요.
예, 그쵸?
네.
<laughs> 예, 이런 가구도 어, 여기 사슴도 있고 시계도, 이거 제가 구십 년도에 초등학교 때 봤던 시계 같은데
발로 찍었어, 발로.
실제로 보면은 되게 좀 운치 있고 되게 멋있고, 예, 저희가 이런 집을 실제로 가보면 이게 좀, 아, 그리고 실제로 갔을 때 이제 이 집이 얼만큼 탄탄한지 그리고 견고한지 이런 거를 좀 느낄 수가 있어요.
매력 있는 집일 것 같아요.
그 사진만 잘 나온 건지 아니면은 어, 실제로 탄탄하게 좀 잘 만들어진 집인지 메인터넌스가 잘 됐는지 이런 게 좀 보이는 것도 있고요. 어쨌든 이 집은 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네. 팔십오 년도에 지어졌고 일에서 삼 에이크네.
이거 뭐, 예, 뭐 정확히 모르나?
에이커.
아니면은 일, 이 좀 잘 이해가 안 가네. <laughs> 몇 년, 팔십오 년도면은 굉장히 이렇게 젊, 예, 그 저희가 본 집들 중에서는 예, 굉장히 이렇게 그 최근에 지어진 집인 거죠.
그나마 응.
나이가 젊은 집이에요, 젊은 집.
워크샵도 있네.
워크샵?
응.
음, 그렇구나.
응. 이거는 흥미롭다. Septic이네.
아, 여기가 septic이에요?
응. 유니프리 그게 아니고 도시 그게 아니고.
음. 어, 룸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그죠?
네.
어, 쓰리 bedroom에 원 bathroom 있고. 아, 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direction 한번 볼까요? 어디에쯤 위치해 있나?
다섯 시간 십오
어, 여기도
분. 경계선에 있는데?
이 호수네.
음.
바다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수심이 좀 얕았구나. 아, 여기 미국 경계예요. 미국 이 경계선이 이쪽으로 미국이고요. 이쪽으로 캐나다예요.
배 타고 나가면 미국 가는 거야?
이, 이거는 뉴브런즈윅이겠다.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뉴브런즈윅이네.
프레드릭턴인가? 그게 여기 있죠.
음.
좀 흥미롭네요. 아, 여가생활 즐기기에는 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꽤 큰 도시 아니다, 모르겠다. 장 보러 얼마큼 가야 되나.
이 정도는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주변에 도시가 있겠죠. 장 볼 수 있는.
여기는 주변에 장 볼 수 있는 도시가 조금 먼 것 같아요. 그죠?
미국으로 가나?
예, 미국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알 수가 없어. 이쪽은 저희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궁, 예, 궁금한 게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이, 이,
여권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여권 들고 가면 되는데 여기 이런 거 하나하나마다 그 저기 뭐냐 그 국경이 있는 건지 저는 그게 궁금해요.
있겠죠, 어딘가에. 아무튼.
이게 지금 도로인데 여길 넘어가면 뭐 어쨌든 예, 예 이제 이제 사십만짜리 집입니다.
아, 이 집 너무 좋아.
사십만짜리 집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집은 다음번에 나옵니다. 다 나옵니까?
이 집이 제일 좋지 않아?
아니, 내가 찍은 집.
아, 그건 다음번인 것 같아.
그게 다음번이야?
응.
응. 크게 해주세요. 잘 안 보여요.
저는 한 삼억, 이, 삼억 정도에도 만족할 만한 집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이프는 한, 한 사억, 오억 정도까지 가줘야 이제 좀, 예, 그 캐슬, 그죠?
성. 음, 성급으로. 궁전. 어, 성급.
요 앞에 그 바단지 호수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보이고
아, 여기 놀이터도 있다.
예, 어린이 놀이터가 집에 있네요.
진짜 막 개인 놀이터네요.
차고가 세 군데가 있고
집 좋습니다.
축구 축구 하나?
완전 축구장 같죠?
<laughs>
좋습니다.
아, 널찍널찍하네.
부엌도 깔끔하니 이쁘네요.
음, 이쁘게 잘 해놨어요. 널찍널찍하네요, 공간이. 집 안에 공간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도 호수에 그, 아, 레이크에 붙어 있는 어, 집인 것 같아요. 어, 저, 어, 제가 보고 싶었던 집은 이쪽 해안가에 있는 집들이었거든요. 그 할리팩스 근처에. 근데 아무래도 할리팩스 근처라고 하면은 어, 예, 집값이 좀 더 많이 나갈 것 같고, 어, 요, 그, 이쪽까지 본다라고 하면 그러면 조금 이제 어, 저렴하고 괜찮은 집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집값이 조금. 근데 저희가 막 시간을 갖고 한 집 한 집을 되게 열심히 본 게 아니라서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었죠. 선택하는데.
예, 뭐 지금도 찾으려고 하면 찾을 수 있는데 그 대략적인 예시예요, 예시.
음. 이건 제 최애 집입니다. 최애 집.
와이프가 뽑은 집이에요.
음, 베스트.
와이프가 뽑은 집인데
아니 잠깐만요. 옆으로 하고 크게 해주세요. 저의 가장 사랑하는 집. 수영장 있어. <laughs> 너무 좋아요.
꿈에 그리던 수영장 있는 집.
음, 수영장이 있어요. 그게 아주 그냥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였습니다. 부엌은 아까 집이 훨씬 잘 돼 있고
근데 부엌 이거 그 이 뭐냐 싱크 이거 쓰면은 좀 편하. 저, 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리고 요 주방에 그 뭐냐 스토브 위에 옆에 유리창이 있으면 그 뭐 따로 후드를 안 만들어도 되고 그 환기시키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요리를 제가 하다 보니까 주방이 넓은 거는 와이프가 많이 보는데 주방이 이쁘고 넓은 거는 와이프가 보거든요. 근데 주방의 실용성은 제가 봐요.
실용.
<laughs> 아, 냉장고가 여기 있고 뭐 스토브가 여기 있고 하면은 내가 요리하기가 편하다, 힘들다 라는 그런 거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주방도 괜찮죠? 어?
예, 주방 괜찮죠.
근데 잠깐만 주방에 여기 잠깐 들어가 봐 주시겠어요? 스토브가 하나가 있고 아까 거, 어 여기에 또 스토브가 있네? 그럼 스토브가 두 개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요?
어, 그러네. 아유, 사진을 좀 잘 좀 <laughs> 찍어주지.
그러니까 이쪽에 스토브가 있고 여기에 하나가 있는 거나. 스토브가 두 개인 거네요?
여긴 다른 데 같아요.
그럼 주방이 두 개인 거예요, 이 집에?
예, 주방이 두 개인 것 같아요.
대박.
그러니까 아까 그게 그거랑 싱크도 좀 다르고, 어, 여, 여기는 또 딴 건데?
그러네. 음, 주방이 세 개예요? 아, 설마 그러면 아파트 two인데? 아, 이거 혹시 fourplex예요? 그런가 봐요.
이 싱크도
아파트 one.
일단 사진을 먼저 보고,
응.
어쩐지 집이 막 되게 넓고 막 사람들이 많이 살게끔 생겼고 이렇게 보였는데 이 뒷마당
어, 이거는, 이거는 그거다. Hot tub.
Hot tub 따가라 보네.
응. 아니, 그거 뭐라죠? 맞나, hot tub?
Hot tub 아니면 풀일걸요?
아니, 풀이 아니라 그, 그 뜨끈뜨끈한, 어.
그거 hot tub.
응.
자쿠지.
응, 작, 어, 어.
이 보트도 주차해 있고,
그, 여기 뒤에 보트.
예, lake 뒤에 있고,
수영장 있고. 너무 좋아요.
공용 보트도 있어. <laughs> 예, 뭐 fireplace도 있고,
완전 좋아요. 수영장을 앞에 놓고 fireplace 불 지피고, 아, 했다, 이쁘네요. 여기 보면 베란다도 있고 각각 있고 이거 아마 fourplex나 뭐 하여튼 뭐 몇
앞에 나무도 있고 캐나다 국기도 있고 완전 집이 좀 예, 그림 같은 그런 집이네.
다가구가 사는 기분이에요.
예, 아, duplex네.
Duplex네. 그러면 집 두 채를 다 파는 건가?
어, 그런 것 같은데.
그쵸? 방 여섯 개, bathroom이 four고.
잠시만요. The beautiful three-story home is located along this historic timeline area. Its home boasts unique historical designs such as rounded.
음, 그러네요.
다 파는 거죠.
There are two turnkey apartment and one and two bedroom unit.
아, 이거 그럼 duplex인 거죠?
네, 두 개를 다 같이 파는 거예요. 여기 바로 this property.
그래서 하나는 방이 하나인 거고 하나는 그 two bedroom unit이고
Two bedroom. 음,
그래서 아파트다. 그 일 층인지 이 층인지는 모르겠고 어 제가 봤을 때는 반이 나뉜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좋네. 이렇게 들어가서 뭔가 나뉘겠죠. 입구가 있고. 근데 부엌이 적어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로 보이는데, 그죠?
네, 부엌이 세 개로 보여요. 부엌이 세 개.
그러니까 two unit이 두 개, duplex가 아니라 한 four unit처럼 보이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되게 오래됐어요, 빌딩이.
야, 천팔백팔십육 년에 지어진 집을 개조를 한 것 같아요. 그 이제 renovation을 싹 해가지고 어, 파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높다.
Total finish, 그 이거 집 area죠? 집 area.
예, 예. 실내, 이, 그, 실내 square feet.
근데 확실히 파운데이션이 콘크리트랑 stone이다 보니까 좀 탄탄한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in-ground pool 있고 수영장이요.
어, 이거는 그거다. 도시 그거네.
그죠, 그죠.
Rural 게 아니에요. Municipal이잖아.
아,
도시 구조야.
이게 와이프가 이야기를 한 건데 이 그 수도 시스템이 그 도시에서 수도를 연결시킨다라는 거예요. 그 이제 도시에서 물을 공급을 해준다. 그 시골에는 보통 물탱크가 있고 이제 차가 와가지고 물탱크에 물을 부어주고 그 물탱크를 관리를 해줘야 되고 그 물탱크를 만약에 땅에 박혀 있거나 뭐 갈아야 되거나 이러면은 좀 골치 아프거든요. 근데 이제
아니, 저는 water보다 sewer에 더 관심이 많은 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싸는 것들, 뭐 이런 것들, 하수, 하수 그런 처리들이 아까 신랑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주, 주기적으로 이제 septic으로 되어 있는 rural 같은 데 살면은 이제 주기적으로 그거를 비워야 되고 그거에 대한 지출도 나가고 거기에 대한 관리와 또 그 septic tank를 바꾸려면 몇만 불이 들어요. 그 그거를 좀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septic보다는 이제 그 도시에서 있는 예, 그런 것들을 더 선호를 하고 있죠.
근데 뭐 그 외에도 뭐 그 뭐 전기라든지 뭐 인터넷이 된다라든지 뭐 핸드폰이 터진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고려할 사항은 엄청 많죠. 하나하나가 다 고려.
여기 써있다.
아, main level, 어, second level, third level이 또 있네요. 레크레이션, 게임 <laughs> 한 분이 다 썼나 보네.
아, 진짜로 모르겠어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여기 kitchen 있고 여기 여기 kitchen 있고 여기 kitchen 있죠.
네. 근데 여기도 있어요. kitchen이 세 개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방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 일 층은 두 개로 나뉘고 그 방이 지금 세 개잖아요.
지하실인가? 응,
그러니까 방 하나, bathroom 하나, kitchen 하나.
응.
그러니까 triplex.
아, triplex 같죠?
Triplex인데 입구는 하나.
음,
입구는 하나고 triplex.
아니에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메인 입구고 들어가면 나뉠 수도 있어요.
예, 뭐 그쵸. 들어가면 나뉠 수도 있고 third level은 recreational로 같이 쓸 수 있게끔 돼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이제 오억짜리 그림의 집을 봅시다.
아, 진짜 이건 그림의 집이에요. 진짜 그림의 집.
이 direction부터 먼저 볼게요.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저는 그게 더 궁금해가지고. 할리팩스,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지역이네요.
예, 제가 원했던 지역에 하나가 나왔네요.
응, 음.
예, 저희가 이,
근데 오억을 줘야 되는군요. <laughs>
예, 여기를 드라이브를 해, 해보고, 아니, 오억까지 필요 없을 거예요. 그 외에도 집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이 집은 좀 삐까번쩍 하거든요. 확실히 아, 왜 비싼 집이구나 라는 게 좀 느껴지는 그런 집이라서
어, 저희가 원하는 딱 그 location이에요.
할리팩스랑도 좀 가까운 편이고, 그리고 예, 조금 이제 뭐 들어가긴 했지만
한번 여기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여기를 할리팩스로 쳐봐. 응, 여기, 여기, 여기.
이십이 분 걸려. 나쁘지 않네.
예, 뭐 나쁘지 않네요.
음.
그 이제 예, 위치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어, 도시, 그 대도시랑 이제 조금 떨어져 있으면서 한적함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대도시의 편리함도 느- 그 가져갈 수 있는 어, 저희가 원하는 어, 지금 이거 저희가 보는 게 저희가 이제 최종 종착지가 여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는 거예요.
한적하고 조용하고. 음. 퍼펙트.
그 이제 저희가 하려고 하는 일들이 다 성공을 하고, 그 이제 여기를 그림, 아, 우리가 나중에 이제 돈을 벌고 돈을 모으고 이제 잘 벌고 재테크도 하고 해서 나중에는 이런 곳에서 이런 장소에서 우리 가족끼리 이제 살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은 조금 저렴한 집에서 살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살고 있는 집도 뭐 그 가격이 좀 되면은 팔려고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이사를 가면서 또 집을 또 사고 팔고 하면서 뭐 렌트도 주고 있고요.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크게, 크게. 아, 그림 같은 집이네요, 진짜.
예, 그 집 앞까지 차고까지 그 아스팔트가 이렇게 깔려져 있고요. 이게 어, 좀 사소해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 살면 엄청 큰 거예요.
큽니다. 엄청 큽니다.
<laughs> 엄청 예, 겨울에 이거 눈은 치워야 돼요.
특히 겨울에.
눈은 치워야 되는데 끊고 다시 가야.